아저씨가 그린 그림이잖아요. 뭐 아저씨가 그린 그림은 동영상 올려놓고 보니까 52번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그림도 있어요. 사람을 그릴 때도 있어요. 있었어요. 자전거 타는 소녀, <laughs> 사마귀를 그린 적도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얘기한 적도 있었고요. 처음에는 주로 사람을 그렸네요. 베트남 아이고, 데생 장면, 요건 우리 복순이 애기 때, 이건 그 문제의 형제의 죽음이라는 사진 속의 아이. 이거는 동영상 촬영을 하지 못한 리트리버. 아마 아저씨가 52장의 그림을 그린 것 같아요. 강아지나 고양이를. 어메! 52장이 이렇게 많았군요. <laughs> 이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저씨가. 근데 복순이나 뭐 다른 아이들을 그린 그림은 제가 버릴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반려견을 그린 그림은 그냥 내 마음대로 이소룡, 이건 몸만 그린 거예요. 이거는 인권 침해, 그리고 뭐 이런 농담도 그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우리 주니어, 이게 최초로 여러분들 앞에서 그린 고양이 그림인 것 같고, 여러 마리 있는 복순이 새끼들, 이건 선생님 자식. 이거는 최초로 그린 아저씨 자화상. 복순이랑 칠복인데 지금 칠복이는 없죠. 최불암 선생님. 이건 이제 아저씨 소설 캐릭터를 그린 적이 있었어요. 이건 신문 보고 그린 거. 아, 이게 첫 시작입니다. 베트남을 설명하면서 그림으로 설명했었거든요. <laughs> 이건 아저씨 찐팬이에요. 지금도 계속 덧글 달고 다니고 있는 초등학생이 금붕어를 키우고 있는데 엄마 아빠가 금붕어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거는 아저씨에 대해서 너무 무례하고 실례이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알아서 인터넷에서 사진 하나를 찾아다 찍은 그림이고, 8월 21일 날 나이 먹은 복순이를 그리려고 그린 그림이네요. 고양이 그림도 두 번 그렸었네요. 이거는 아직 사용하기 전에 먼저 그렸던 그림인데, 이게 약간 눈이 아프지 않은 종이 있죠? 약간 회색빛 나는 종이. 그 종이에다 처음 그림을 그려봤고, 이건 아저씨가 이소룡을 그린 겁니다. 얼굴까지. 몸만 그린 게 아니고. 맞네요. 정말 사진이 많네요. 복순이 <laughs> 재미없어서 저러고 자고 있어요. 아!
아저씨는 그냥 그림을 좋아하는 아저씨예요. 어린 친구들한테는 그냥 그림 좋아하는 할아버지. 그 초등학생 어린 친구들한 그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만화책을 보면서 따라 그리기. 그리고 지금까지 따라 그리고 있죠. 사진을 보고. 이상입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고 상상을 하고 이야기를 꾸며오고 그림을 그리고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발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생각이 나요. 떠오르고 새로운 생각이 대부분 착한 생각이 많이 나요. 아저씨가 쓴 소설은 미성년자 관람 불가지만 <laughs> 아저씨는 그냥 재미있는 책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아무나 봐도 되는 책. 아유, 오늘 이소룡 형이 꿈에 나타나게 생겼네. 저는 이왕 유튜버 시작한 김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전부 다 그려드리고 싶어요. 다 보내주는 건 안 되고요. 이게 보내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냥 그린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고 싶어요. 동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럼 좀 기분이 좋지 않으실까 생각해요. 아저씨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음식은 만들어서 맛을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림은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음식 만들기 때려치우고 베트남 이야기 때려치우고 그림 쪽으로 그려서 사진이라도 찍어서 휴대폰으로 전송시켜드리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게 알고 이해해 주세요.